땅과 하늘에서 사용할 영원한 세 가지 표현. 우리는 이 땅에서 각 민족의 언어로 한국어, 영어, 프랑스어를 각각 사용합니다. 그러나 천국에 가면 한국어도 영어도 필요 없게 됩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나 천국에서나 똑같이 사용하게 될 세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아멘입니다. 일. 할렐루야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뜻의 할렐루야는 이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할 때 할렐루야 외칩니다. 그런데 천국에서도 할렐루야 표현을 사용할 것입니다. 지금도 천국에서 성도들과 천사들이 할렐루야를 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물네 명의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며 아멘, 할렐루야 하고 말하였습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입버릇처럼 할렐루야 라고 외친다면 여호와를 찬양하면서 동시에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라 명령을 실천하게 됩니다. 우리가 진정 기뻐하게 되는 방법은 오직 여호와를 찬양할 때 하늘의 기쁨이 임하게 됩니다. 느헤미야 선지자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할렐루야 라고 외치는 것은 주기도문의 첫 번째 단락에 세 가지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첫 단락의 세 가지 기도를 압축하면 할렐루야입니다. 어떤 이는 할렐루야를 반복하면서 방언 기도를 드립니다. 할렐루야를 반복하는 것만으로 훌륭한 방언입니다. 할렐루야는 땅의 언어이면서 천국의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한번 외칠 때마다 우리는 세 가지를 실천하게 됩니다. 첫째, 아버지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아버지 나라와 아버지의 뜻을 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둘째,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게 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야말로 진정 기뻐하는 것이요, 위로부터 진정한 기쁨을 얻게 됩니다. 셋째, 할렐루야 자체가 방언 기도가 됩니다. 할렐루야는 공중 권세 잡은 자, 마귀의 방해를 뚫고 하늘 보좌까지 기도가 상달됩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순간마다 할렐루야를 외칩시다. 마지막 눈을 감는 순간에도 할렐루야를 외치면서 주님 품에 안깁시다. 할렐루야.